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 목요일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에 대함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네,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고난을 통하여서도 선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가 자신의 형편을 이야기하면서 아, 내가 감옥에 갇혔으니까 내가 빨리 나가게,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은 기도해 주세요라는 이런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사도 바울은, 어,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전파되었기 때문에 그는 이, 이 현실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고난의 상황만을 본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그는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 고난이 끝나기를 바란다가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니 나는 큰 기쁨의 가운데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고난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한 우리가 그것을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혹은 우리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 형통을 통하여 무엇이든지 어떤 환경이든 어떤 상황에서든 바로 예수님이 전파되기를 원하시고 또한 사도 바울도 그 예수님이 전파되기에 그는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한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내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나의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저 내 문제만 사로잡히면, 그저 나만 잘 되면 돼라는 사고방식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크신 뜻을 보지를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나의 이 현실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 라는 그 안목으로 나의 현실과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면 어쩌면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니 그로 인해 내가 기뻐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즉 자신의 갇힘으로 인해서 자신의 어떤 자신을 좋게 보는 분들이 이제 더 열정에 사로잡혀서 복음을 전한다든지, 혹은 누군가가 사도 바울이 잡힌 것을 보고 어, 꼴 좋다, 네가 사실은 뭐 전도자가 아니라 내가 진정한 전도자다, 이런 식으로 시기와 다툼으로 전도를 하든, 어쨌든 예수님이 전파되기 때문에 나는 기뻐한다라고 고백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의 고난만 볼 것이 아니라 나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만을 나타내는 삶을 살자라는 것이죠. 즉 나의 이름을 놀리는 것이나 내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설사 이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면, 내가 연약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고 알려지시고 증거되실 수만 있다면 하는 그런 마음, 예수님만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 마음, 나의 형통도 나의 고난도 오로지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의 묵상은 어떠하셨습니까? 우리 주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과 그리고 주님께 내어드리는 헌신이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행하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역사를 통하여 비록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전파를 위하여 우리의 고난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나 자신의 형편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의 그 주되심을 생각하면서 참으로 겸손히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형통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난도 유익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가 받는 핍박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